안녕하세요. 예지당 현희보살입니다. 2020년 경자년 신축생 소띠분들, 60세 분들 하반기 운세를 좀 봐드릴까 합니다. 이 60세 소띠분들, 제가 상반기 때 많이 우려했던 부분들이 이제 부부간의 갈등, 불화, 또 연인과의 뭐 만남이든 이별이든, 뭐 또 그리고 건강 등등의 이제 문제들을 제가 상반기 때 말씀을 드렸습니다. 어떻게 또 참고를 잘 하셔서 잘 어떻게 이렇게 해결책을 찾아서 잘 넘어가셨는지 모르겠네요. 자, 제가 하반기 운세를 봐드리자면, 여러분들은 올해는 하반기에는 마무리를 잘 하셔야 되는 그런 시기라고 저는 봅니다. 예를 들어서 제가 상반기 때 말씀드렸듯이 뭐 부부간의 갈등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. 근데 또 그런 문제로 제가 또 상담도 의외로 또 많이 했고요. 그런데 방향을 여러분들이 좀 잘 잡으셔서 마무리를 잘 하셔야 될 거라고 저는 봅니다. 그 문제들이 내년까지 이어가신다면 글쎄요, 좀 힘들지 않을까 싶어요. 그래서 인간관계, 대인관계, 또 부부관계, 또 연인관계, 모든 인간의 관계의 그 방향을 제대로 잡으셔서 관리를 좀 하시고 마무리를 잘 하셔야 된다고 저는 보고요. 또 두 번째는 이제 건강을 제가 좀 많이 우려했습니다. 좀 의외로 이제 더군다나 또 갑자기 코로나까지 겹치는 바람에 제가 좀 많이 좀 건강에 좀 많이 좀 신경을 좀 많이 쓴 부분인데, 지금까지 관리를 이렇게 체크를 잘 못하셨다면 지금부터라도 건강에 체크를 좀 정확하게 좀 이렇게 잘 좀 하셨으면 좋겠어요. 괜히 그냥 대충 병원에 가서 그냥 이렇게 검사 받지 마시고 하나하나 세심하게 좀 건강 관리를 좀 체크를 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자, 세 번째, 여러분들 금전 문제예요. 사업하시는 분들, 지금 이제 60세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회사를 퇴직을 하고 사업을 하시는 분들이 의외로 좀 많으셔요. 그러면 지금 하반기에 이 금전으로 인해서 그 투자라든가 또 아니면은 뭐 생각지도 않게 뭐 확장이라든가 그런 문제들이 조금 지금 생길 수가 있습니다. 그런 부분에 있어서 여러분들이 많이 신중하게 많이 생각을 하셔야 될 거예요. 왜냐면 지금은 이렇게 남에게 베풀었다든지 아니면 남들한테 뭐 빌려줬다든지 이렇게 뭐 투자를 한 게 있으면 그거를 하반기 때 걷어야 되는 지금 시기거든요. 걷어야 되는 시기에 오히려 투자를 하거나 확장을 한다든가 돈을 좀 이렇게 부풀으신다면은 오히려 더 안 좋아질 수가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그런 문제들은 신중하게 생각을 하시고, 특히 저희 같은 영매사분들, 그러니까 저희 같은 영매사분들하고 꼭 상담을 꼭 하셔야 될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하반기, 더군다나 삼재잖아요. 악삼재는 아니라고 하더라도 아무튼 삼재 조심하셔야 되고요. 하반기 마무리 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자, 여러분, 만약 여러분들의 미래를 미리 알 수 있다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? 그리고 그 미래가 내가 원하는 모습이 아니라면 또한 그 미래 모습을 다는 아니더라도 바꿀 수 있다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? 저 예지당은 그 운명과 미래를 충분히 바꿔드릴 수 있습니다. 여러분들이 막히고 힘들고 답답하신 일이 있으시면 망설이지 마시고 저 예지당 현희보살 전화를 주시면 진짜 최선을 다해 열심히 여러분께 상담을 해드리겠습니다. 여러분, 망설이지 마시고 꼭 연락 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예지당 현희보살이었습니다. 좋아요, 구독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